안녕하세요. 자가포식이라고 많이 들어들 보셨을 겁니다. 간헐적 단식을 하면 그 내용을 이해할 때 자가포식이라는 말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새롭게 발견된 자가포식, autophagy 메커니즘의 시작점, trigger, 어떻게 자가포식이 시작이 되는지에 대한 논문이 나왔습니다. 그거에 대한 내용을 아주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가포식이 단식을 했을 때 공복 시에 시작이 되는데, 이렇게 새롭게 발견된 자가포식의 메커니즘을 이해하기에 앞서 두 가지 호르몬을 알고 계셔야 돼요. 하나는 그렐린. 위가 공복 상태일 때 공복인 뇌에서, 아주 위에서 분비가 돼서 뇌의 그 시상에 공복을 알려주는 호르몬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호르몬이 부신 호르몬, 콜티졸인데요. 이 콜티졸은 우리 몸의 대사와 스트레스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은 그 autophagy 그림이 잠깐 나와 있는데요. 그 세포 내에 미토콘드리아, 그 에너지를 만드는 구조입니다. 세포 내에 있는 구조가. 그 미토콘드리아의 그 주기가 짧아요. 생명 주기가. 그래서 이제 다 사용이 되고 나면 그 lysosome이 와서 미토콘드리아를 먹습니다. 그래서 먹어서 일부는 에너지로 쓰고 또 나머지 그 단백질 분자 덩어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세포 내 구성, 어떤 것을 만들 때, 단백질을 만들 때 다시 재사용을 합니다. 이제 recycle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포만감과 공복치를 알려주는 그런 것들인데, 렙틴도 많이 아실 거예요. 우리 그 뇌에 포만감을 주는 호르몬. 그 다음에 이제 그렐린은 위가 비어서 공복 시에 이제 위가 분비를 해서 우리 시상, 뇌에 있는 시상에 그 식욕 중추에 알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콜티졸은 시상, 그 다음에 뇌하수체, 그 다음에 부신, 이 한 축을 이루죠. 그래서 콜티졸은 항상 우리 몸의 일정 농도를 유지시켜 준다든지 아니면 필요하면 또 많이 분비되고 이런 식으로 돼서 굉장히 치명적인 아주 필수적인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콜티졸이 너무 저하가 되면 생명의 위협을 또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콜티졸 호르몬은 부신에서 나오는 호르몬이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메커니즘을 보면 아주 간단하게 제가 정리를 했어요. 공복 시, 위가 공복 시 위에서 호르몬 그렐린이 분비가 됩니다. 이 그렐린은 혈관을 따라서 뇌로 올라가서 뇌의 그 시상을 자극을 해요. 그렇게 되면 그 시상 메커니즘에 의해서 부신에서 콜티졸이 분비하게 됩니다. 이렇게 콜티졸이 분비가 되면 간과 세포 내에 자가포식 메커니즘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것이 이번에 그 동물 실험을 해서 알게 돼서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가포식으로는 우리 몸에 또 세포가 많이 증식을 하는데 그 증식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세포가 살아가다가 손상이 되거나 이렇게 해서 손상된 세포라든지 아니면 세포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거기서 대사 산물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노화 세포 등을 소화시켜서 조직의 정상적인 생리 현상을 유지시켜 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데 아주 꼭 필요한 메커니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기에 세포의 그 자가포식을 아주 굉장히 단적으로 그린 그림이 하나 있는데, 이제 저 맨 왼쪽에 세포 이제 덩어리들이죠. 막 손상됐거나 아니면 세포 내 작은 알갱이들이 그 lysosome에 의해 가지고 이제 먹힙니다. 그렇게 되면 lysosome 안에서 이제 소화가 돼요. 그렇게 되면 일부는 에너지원으로 쓰고 다른 그 일부 분자 덩어리들은 recycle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생존할 수 있는 자기 생존이죠. 자기 생존의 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없으면 안 돼요. 꼭 필요한 메커니즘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식사를 적당량 섭취를 했다면 식사 후에 4시간에서 6시간 후에 우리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배고픔을 느낍니다. 공복 현상이 오죠. 한데 다이어트 중에 작은 양의 식사를 자주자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면 2시간마다 아니면 3시간마다 아주 적게 드세요. 그렇게 되면 위가 비어있는 시간이 거의 없어요. 그렇게 되면 우리 뇌가 배고픔, 그것을 못 느끼게 되죠. 그렇게 되면 자가포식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요즘은 많은 분들이 이제 8시에 아침을 먹고, 그 다음에 12시에 점심을 먹고, 그 다음에 6시에 저녁을 먹고, 또 10시가 되면 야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보통 우리가 표준적으로다가 비만이 아닌 30대 남성이 하루 필요한 열량이 보통 2000에서 3000 칼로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3000 칼로리가 훌쩍 넘어가면 그 잉여분의 그 칼로리는 비만, 지방으로 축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요즘 문제가 되는 것이 과식이죠. 과식과 또 운동량, 그 운동량의 부족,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생기는 것들이 이제 대사로 인하는 병들, 대사성 질환이죠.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신데, 그래서 작은 양의 식사, 뭐 허기지고 이런 거에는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은 작은 양의 식사를 계속 자주 하시면 자가 포식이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을 아주 현저하게 저하시킨다. 그래서 제 의견으로는 좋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우리 몸에 부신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줄어들게 돼 있어요. 고갈이 되는 거죠. 콜티졸이 고갈이 옵니다. 이렇게 되면 공복 시에도 콜티졸이 그 분비가 제대로 잘 되지가 않아요. 이렇게 되면 당연히 자가포식의 그 시작점 기회도 줄어들게 돼 있죠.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이 배가 많이 나와 있고 비만이신 분들이 많은 이유도 이것도 하나의 그 좋은 그 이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커니즘을 잘 활용하면 우리가 몸을 해독할 수가 있어요. 몸을 해독한다는 게 요즘 약들도 많이 나오죠. 뭐 간을 해독합니다. 뭐 담낭을 해독합니다. 콩팥을 해독합니다. 여러 가지 약들이 있는데 저런 것들은 저는 믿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간헐적 단식을 해서 아주 좋은 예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몸을 해독하시고 싶으면 간헐적 단식을 하세요. 간헐적 단식 중에 16시간도 있고 8시간도 있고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주로 제가 알고 있는 지인분들은 16시간 간헐적 단식을 하십니다. 이렇게 되면 제일 먼저 눈에 띄게 그 좋은 현상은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졌고, 그 다음에 또 체중 감량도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기 포식이 어떤 식으로 해서 시작이 되는지에 대한 그 설명을 아주 간단하게 했습니다. 감사합니다.